지난 15일 수원시가 제1회 수원시 기업인의 날을 열었습니다. 수원시가 주최하고 수원상공회의소가 주관한 제1회 수원시 기업인의 날에는 이재준 수원특례시장과 관내 기업인, 새빛펀드 운용사 등 1,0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수원의 대기업과 중견기업은 물론 청년기업 등 중소기업까지 한자리에 모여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. 마이크를 잡은 이재준 수원특례시장이 수원기업 새빛펀드와 중소기업 동행지원사업과 같은 수원시의 기업 상생 정책도 직접 소개했습니다. 또한 이 시장은 위기를 기회로 바꿔나가자며 경제도시 수원으로의 도약을 약속했습니다.
존경하는 우리 기업인 여러분, 또 기업 관계자 여러분, 우리는 기업의 힘으로 잿더미에서 선진국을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함께 우리 앞을 어떤 도전이 나오더라도 이겨낸다면 그런 위기도 기회로 바꿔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기업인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은 귀중한 자리. 행사에 참석한 기업인들도 적극적인 수원시의 지원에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.
기업인들을 위한 자리를 마련했다는 것이 큰 의미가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기업인들은 이런 식으로 자꾸 뭔가 응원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러면은 좀 더 힘이 날 것 같습니다.
새빛함성, 새롭게 빛나게 함께 성장하자는 뜻을 담아 열린 수원의 첫 기업인의 날 행사. 기업인들의 화합을 통해 더 나아갈 경제특례시 수원의 미래를 기대합니다. 수원 ITV 뉴스 이근아입니다.